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앞으로는 좀 간간히, 어, 찾아뵙고 좀 인사드리겠습니다. 뭐 사정 없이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갈 텐데요. 아무래도 오늘은 반도체 쪽이 워낙 힘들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관심을 열어두고 봐야 되는 기업은 분명하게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좀 숫자를 좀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진심이기도 한데, 사실 반도체 섹터 자체가 최근에 뭐 숫자가 좋다고 해서 잘 가거나 뭐 이차전지처럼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죠. 뭐 전체적으로 한번 짚어보면 결국에는 삼성전자도 고점 대비해서 사실 반토막 가까이 거의 내려왔었고요. 그 이유는 결국 선단공정 쪽에서 아직도 연내 엔비디아 얘기가 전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쩐다 저쩐다 뉴스만 뿌릴 뿐, 인사 조직 개편한다 얘기만 할 뿐 아직까지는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안 좋았고요. 어, 사실 그리고 구월 달부터는 이 범용 디램 또는 레거시라고도 표현하죠. 뭐 레거시 디램, 레거시 낸드 모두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이쪽이 사실 이제 capa 증설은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반도체가 막 이게 일 공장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 공장을 전체적으로 새로 짓는다거나 확장한다거나 이게 아닙니다. 기존 디램 공정 라인을 선단 공정을 바꾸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범용 디램과 범용 낸드 이쪽의 가격이 공급단이 타이트하면, 타이트하면서 가격이 받쳐줄 거라고 생각한 거였죠. 하지만 수요도 좀 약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격도 좀 밀렸고 주가 흐름이 최근에 굉장히 좋지 못했습니다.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뭐 고점 대비해서 주가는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났습니다. 반토막 가까이. 그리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죠. 주가가 이십오만 원 찍고 그만큼 내려왔나요? 십육만 원까지 내려왔으니까 한 구만 원 정도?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빠지는 건 아니잖아요. 여기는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겠네요. 이게 맞나 계산이? 네, 틀리면 네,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근데 우선 외사 리포트에서 보더라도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긍정적인 view는 아니에요. 삼성전자는 목표 주가를 육만 원까지 하향시킨 외국계 아이비도 있었고, 동일 회사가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목표 주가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으로 소폭 하향 조정했을 뿐, 방향성은 결국 에이치비엠 쪽으로 또는 선단공정 쪽으로 계속적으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기업들. 결국 뭐 실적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음, 실적에 대한 기대치도 분명 두 개 기업이 차이가 있는 거죠. 예, 보신 것처럼 내년에도 성장세는 이어질 거로 보는 거고, 삼성전자는요? 삼성전자도 보시면 한 육조 원 정도 되나요? 근데 이게 뭐 어느 정도의 성장, 와이오와이 성장이냐면 한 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그쵸? 이십 퍼센트. 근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죠. 그리고 이러한 스코어를 보인 적도 없고, 없습니다. 그리고 동사는 이미 올해 굉장히 좋은 실적을 보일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에이치비엠 full capa로 받은 거다. 그리고 에이치비엠 공급량이 뭐 크게 밀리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는 아까 요 숫자에 곱하기 사가 되겠죠. 좀 높게 나오네요, 그것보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 기업의 주가 흐름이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었고, 근데 오늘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스몰캡 파머니까 실적이 좀 좋은데 주가가 이제 좀 바닥에서 살살 살아날 수 있는 기업에 대한 관심도 분명 높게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좀 했어요. 보시면 최근 지난주 금요일날 이제 브로드컴이 굉장히 좋은 실적을 냈죠. 그리고 이 회사가 만드는 에이아이 가속기 같은 경우는 빅테크 기업들한테 맞춤형으로 주문형 반도체를 만든다고 하다 보니까 그와 관련주들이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있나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사피엔 반도체, 자람 테크놀로지, 이런 기업들 흐름들이 굉장히 좀 좋았었고요. 볼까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근데 이제 뭐 고점 대비해서는 이거 지금 반등한 것도 아니죠. 보시면 최근 주가 흐름이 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삼 거래일 동안. 근데 그런 기대감으로 주가가 좀 올랐는데 이런 라인들 지켜주면서 추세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숫자가 조금은 큐오큐로 적자폭을 좀 줄여둔다든지 또는 실적 성장의 기조가 이어진다든지 이런 흐름들이 좀 나와줘야겠죠. 물론 보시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뭐 정말 의미가 없긴 하지만 매출액도 성장하고 있고 적자폭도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바랬던 그런 기대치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숫자가 나와준다고 한다면 충분히 장기 이평선까지는 움직임들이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뭐 자람 테크놀로지 주가 흐름이 추세 났다가 눌렀다가 좀 다시 한번 가는 추세고요. 그리고 사피엔 반도체도 최근 오 거래일 동안 실질적으로 뭐 사 거래일 정도 동안 주가 움직임이 긍정적이었습니다. 뭐 가온칩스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은 사실 저도 오랜만에 좀 숫자를 보는데 어, 가온칩스 같은 경우 좋네요. 그렇죠? 올해도 실적이 성장하고 내년도 실적이 성장할 거로 좀 그려지고 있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그나마 내년부터 적자 줄이고 돈 버는 기업으로 환골탈태를 해주는, 어, 그런 기대감들이 좀 유효하고요. 퀄리토스 반도체는 어떤가요? 우선은 좀 컨센서스가 없고요. 적자도 그대로입니다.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는 뭐 티에스엠씨 기대감이 좀 있기 때문에 사 분기 때, 음, 좋은 좀 실적을 보여주면 주가도 강하게. 근데 이게 아, 이천이십오 년에 백사십육억 원. 네, 요건 좀, 그러니까 요런 숫자들이 나와줘야지 이런 자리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브로드컴이 쏘아올린 공에 살짝 얹어서 올라탄 느낌일 뿐인 거지, 명확한 숫자 회복 기조는 뭐 사 분기부터 확인될 수 있는 기업도 있을 것 같고 내년 상반기까지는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선 주문형 반도체는 좀 그렇게 얘기를 좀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또 한 가지 더, 뭐 유리기판 관련된 거 도입, 아직 뭐 확정된 것도 없고 정해진 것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리기판 쪽으로 연결되는 기업들의 주가 움직임이 오늘 강했었죠. 뭐 에스케이씨가 됐던 또는 또 뭐 있었나요? 에스케이씨, 자, 제이엔티씨, 그쵸? 제이엔티씨는 또 추세도 좋네요. 어, 뭐 요 정도? 예. 옛날에 이거 뭐 켐트로닉스는 어떤가요? 얘도 뭐 이쪽으로 좀 연결됐던 것 같긴 한데 뭐 전혀. 우선 주가 위치로는 제이엔티씨가 제일 좋고 또 화웨이 모멘텀이 좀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는 동사의 흐름이 제일 탄력적이고 좋습니다. 에스케이씨도 그래도 바닥을 좀 빠르게 회복해 주기도 했고요. 뭐 반도체와 이차전지 두 개 다 있을 것 같긴 한데, 음, 뭐 이차전지는 내년부터 좋아지는 그림들, 뭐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네, 그런 것들의 흐름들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실적에 근간한 주가 되돌림보다는 낙폭과대에 따른 또는 유리기판이라는 모멘텀에 따른 주가의 움직임이 일부 나오는 정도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사실 애플향 쪽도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에이아이 인텔리전스라든지 애플 인텔리전스죠. 애플 인텔리전스. 그리고 뭐 폴더블 폰도 슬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플향 기업들, 대표적으로 비에이치가 있을 것 같고, 비에이치 같은 경우는 테슬라 전기차 충전소라도 맞물리고요. 같이 봐야 되는 기업이 자회사 디케이티가 되겠죠. 그죠? 비에이치이브이에스인가요? 그게 이제 충전소 인프라고 그쪽에 대한 물량도 같이 가져가고 있고, 예, 스마트폰 쪽에 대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 비에이치, 디케이티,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뭐 피아이 첨단 소재 이런 기업들도 오늘 중국 시장 회복에 따른, 음, 어떤 view를 좀 바꿨습니다. 비엔케이에서 그 부분도 좀 참고해 보실 필요 있을 것 같고, 좀 열어놓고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단기적으로 한번 추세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실질적으로 숫자가 나오는지는 조금 더 몇 개 분기 연속 확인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음, 그렇게 좀 얘기를 좀 드리고요. 사실 오늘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기업은 이 분기부터 조금 주가를 좀 트래킹을 했었는데 이 분기 때 정리한 좀 자료였습니다. 증권사 리포트 자료인데 보시면 고용량 디램 공급 증가에 따른 뭐 매출 성장 얘기도 있고, 근데 우선 이 회사의 실적을 견인하고 있는 거는 프로브카드입니다. 프로브카드가 뭐냐? 반도체 칩과 테스트 장비를 연결하는 부품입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그래서 반도체 칩과 그리고 테스트를 연결하는 중간에 들어가는 거다. 그러니까 결국 이거겠죠. 선단 공정에 대한 투자는 계속 이루어질 수밖에 없을 거고, 그로 인해 의해서 수요는 높을 수밖에 없죠. 음. 그리고 아, 이 얘기 좀 들었나요? 아이에스씨도, 아이에스씨가 최근 주가 흐름이 단연 좋습니다. 우선은 에스케이씨 최대 주주다 보니까 유리기판으로 연결되기도 있고, 최근에 좀 뉴스도 나왔고요. 그리고 실적도 회복되는 모습이에요. 예. 그동안 이 회사가 보여줄 수 있는 실적 대비해서 과하게 주가가 반영됐을 뿐인 거지, 지금부터는 이 회사가 보여줄 수 있는 실적에 근간해서 주가도 반영시켜 나갈 겁니다. 지금 사라는 것도 아니에요. 각자 판단을 하셔서 사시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자리는 저보다 육만 오천 원, 오만 칠천오백 원 요 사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는 건데, 숫자적인 측면만 보더라도, 그쵸?
회복의 기조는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분기에 이 정도는 찍히잖아요. 그리고 뭐 데이터 센터양, 뭐 러버 소켓 등등등 유리기판 모멘텀 플러스 실적도 좋아질 수 있는 거죠. 에스케이씨가 유리기판 만들면 아직 멀었습니다. 이제 걸음마 단계예요. 기대감 많이 갖지 마세요. 대신 뭐 데이터 센터양 실적이 좋고요. 유리기판이 모멘텀이 돼서 주가를 좀 끌어올릴 수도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씨도 그냥 간단하게 좀 언급을 좀 드렸고, 유리기판 좀 얘기 드리다 보니까, 그죠? 그리고 애플장도 좀 얘기 좀 드렸고, 그리고 티에스이를 좀 보면 관계사도 몇 개 있어요. 반도체와 이차전지 포고핀을 하고 있는 메가터치, 그리고 타이거 일렉한테 동사가 물량을 받아옵니다. 어떤 걸 받아오냐? 요거요. 예, 요거. 요겁니다. 엠엘오라고 하는 유기물입니다. 기존의 세라믹이 아니라 유기물로 국산화하는데 성공했다. 전기적 특수성이 우수하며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가장 큰 차이는 비메모리향이다. 그러니까 이 회사도 적극적으로 낸드에서 그 디램으로, 그리고 비메모리 쪽으로도 넓혀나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죠. 메모리 반도체에는 디램과 낸드가 있습니다. 근데 디램 쪽으로 영역을 확장시키고 있고요. 여기 비메모리 반도체 쪽도 엠엘오라는 유기물을 통해서 타이거 일렉한테 조달받고 티에스이가 결국에는 만드는 거죠. 비메모리향 반도체 vertical probe card. 지금은 메모리 반도체 쪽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쪽에 시장이 개화가 되면 티에스이가 끌고 가고 그 밑단에 있는 타이거 일렉과 그리고 메가터치까지 전체적으로 관계사가 모두 시너지를 내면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구간들에 있다라는 거죠. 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몇 가지 모멘텀도 있어요. 예. 에이치비엠 인터페이스 보드 매출이 아직까지는 뭐 유의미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않은 것 같고, 아무래도 여기 보시면 엑시노스와 스냅드래곤 써있는 거 보니까 삼성전자의 좀 비중이 크겠죠. 음. 그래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를 뚫고 납품이 되면 티에스이도 자연스럽게 그 value chain 안에서 수익성을 가져갈 수 있고요. 이때부터는 디램용 공급할 거다. 북미향 데이터가 좋았습니다. 최근에 실적 좋은 건 북미향 probe card 쪽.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또 시간이 되면 제가 또 차후에 또 스터디를 해서 공부를 또 드릴 텐데 마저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티엘비입니다. 예, 티엘비는 이거예요. 에스에스디. 지금 데이터 센터에 공급되는 게 이에스에스디, enterprise잖아요. 그쵸? 앞에 약자가. 근데 영업이익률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지고 있어요. 올해 일 분기 때 일 퍼센트도 안 됐어요. 이 분기 때 이 점 이 퍼센트, 삼 분기 때 팔 퍼센트, 사 분기 때도 실적 좋을 것 같습니다. 적정 주가는 이만 이천 원이라고 하는데 이 회사의 주가는 현재 만 삼천 원입니다. 네, 전저점 라인까지 한 손절 잡고, 음, 좀 뭐 관심 있게 보실 기업이라고 좀 보고, 북미 메모리 고객사 마이크론이라고 보는데 아니면 좀 언급 좀 해주시고요, 댓글로. 네, 보시면 기술력은 월등히 있습니다. 우선은 씨엑스엘 쪽도 초도 생산이 시작됐고 추가적인 믹스 개선이 예상된다라고 보이고, 디디알 파이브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비티 계열 소재 쪽에서 유일하게, 유일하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모멘텀이 좀 될 것 같고, 뭐 양산까지 멀었겠죠. 근데 에이에스피 상승이 좀 기대된다라는 부분들, 이건 좀 길게 보십시오. 롱텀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 회사 숫자가 되게 뭐 섹시하게 좋아진다라는 건 아닙니다. 한번 볼게요. 티에스이는 좀 보고요. 티에스이 숫자도 보시면 적자였는데 흑자로 환골탈태해요. 그리고 내년에 숫자 성장하고 내후년까지도 티에스이는 성장 기조가 이어질 겁니다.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예, 메모리 내에서 보시면 예, 메모리 반도체까지 디램이죠. 디램으로 영역을 넓히고 있고, 비메모리 쪽도 타이거 일렉이랑 네, 요거 엠엘오 쪽 영역 확장시킬 수 있고, 요거는 곧 주가 re-rating이 될 수 있는 중요한 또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티에스이는 좀 매력적인 관점이 되지 않을까. 조정 시 한번, 한번 한 칠, 팔 퍼센트 조정 나오면 관심 있게 좀 보셔도 된다. 그리고 오늘 전략들 좀 세워서 잘 대응해 보시고, 공교롭게 얘기 드리는 기업 모두 둘 다 T로 시작하네요. 예, 티엘비. 티엘비도 보면은 네, 숫자가 좋아져요. 좋아지는데 이렇게만큼 좋아지진 않죠. 예.
근데 우선은 뭐 내년만 되더라도 value는 많이 세지, 싸지니까요. 그죠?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동사가 비티 계열에 유일하게 참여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그게 개발이 되고 양산이 되면 당연히 average 에스피가 높아지면서 수익성도 좋아질 거고, 긴호흡으로 봐야 됩니다. 긴호흡으로. 그리고 사실 주가가 너무 싸다라는 거죠. 싸다라는 거. 음. 그리고 이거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컸었기 때문에 티엘비는 그래서 이 갭 차이도 굉장히 많이 커요. 장기 평선까지도 저는 갈 거라고 보는데 좀 눈높이는 많이 낮출 것 같더라고요. 한 만 팔천 원, 이만 원 요 정도 선에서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리서치 보면, 보면. 그죠? 만 육천 원, 이만 이천 원 정도? 만 육천 원만 하더라도 괜찮죠. 예. 근데 이만 이천 원 가려면 아까 얘기 드렸던 예, 뭐 씨엑스엘이 됐던 디디알 파이브 쪽에서 동사가 유일하게 비티 계열 쪽에 참여하고 있다는 부분들이 부각이 된다면 충분히 긍정적인 흐름까지도 이어갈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음. 이래저래 좀 영상을 좀 길게 좀 찍었는데요. 음. 섹터 투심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예, 강력 매수라기보다는 낙폭과대에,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되돌림과 향후 기대감이 높다라는 거, 뭐 실적 페이스도 그렇고요. 앞으로 나올 몇 가지 모멘텀들이 붙어준다고 했을 때는 주가가 한번 큰 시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열심히 좀 더 스터디 하시면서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주 자주 이런 식으로 좀 찾아뵐게요. 예. 그리고 혹시 예, 요건 나중에 공지드리겠습니다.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